부모님께 바치는 사랑비. 일곱 자식들 참으로 행복했습니다. 취직되면 주말마다 술병 들고 진매 마을로 달려오라고 막내 아들 보고 싶은 마음을 살아생전 그리 표현하던 내 어머니. 취직이 되고 보니 어머니는 이미 세상에 계시지 않았습니다. 어머니의 그 말씀이 가슴에 사무쳐 첫 봉급 타던 날 통장 하나 따로 만들어 속옷 값을 넣었고, 그 뒤로 줄곧 이건 술이라고, 이건 겨울 외투라고, 이건 용돈이라고 차곡차곡 돈을 넣었습니다. 그렇게 쌓인 돈으로 부모님 생전에 땀 흘리셨던 마을 앞 고추밭 가장자리에 자그마한 빗돌 하나를 세웠습니다. 부모님을 향한 사랑과 그리움을 담았기에 사랑비라 이름했습니다. 어머니 돌아가신 지 21년, 아버지 돌아가신 지 18년 되던 2006년 5월 8일이었습니다. 일곱 자식들 참으로 행복했습니다. 오늘은 진매 마을 앞에 있는 부모님께 바치는 사랑비였습니다. 희생적인 사랑, 동강사랑. 눈이 수북히 쌓이도록 내린 어느 겨울날, 강원도 깊은 골짜기를 두 사람이 찾았습니다.
나이가 지긋한 한 사람은 미국 사람이었고 젊은 청년은 한국 사람이었습니다. 눈속을 빠져나가며 한참 골짜기를 더듬어 들어간 두 사람이 마침내 한 무덤 앞에 섰습니다. 아들아, 이곳이 너의 어머니가 묻힌 곳이란다. 나이 많은 미국인이 청년에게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지난 날을 회상합니다. 때는 6.25 전쟁 때였습니다. 한 미국 병사가 강원도 깊은 골짜기로 후퇴를 하고 있었는데 무슨 이상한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가만 들어보니 아기 울음소리였습니다. 울음소리를 따라가 봤더니 소리는 눈 구덩이 속에서 들려오고 있었습니다. 아이를 눈에서 꺼내기 위해 눈을 치우던 미국 병사는 소스라쳐 놀라고 말았습니다. 거기에 또 한 번 놀란 것은 흰 눈 속에 파묻혀 있는 어머니가 옷을 하나도 걸치지 않은 알몸이었다는 사실이었습니다. 6.25 때 피난을 가던 어머니가 깊은 골짜기에 갇히게 되자 아이를 살리기 위해 자기가 입고 있던 옷을 모두 벗어 아이를 감싸곤 허리를 구부려 아이를 끌어안은 채 얼어 죽고 만 것이었습니다. 그 모습에 감동한 미국 병사는 언 땅을 파 어머니를 묻고 어머니 품에서 울어대던 갓난아이를 데리고 가 자신의 아들로 키웠습니다. 아이가 자라 청년이 되자 지난날 있었던 일들을 다 이야기하고 그때 언 땅에 묻혔던 청년의 어머니 산소를 찾아온 것이었습니다. 이야기를 들은 청년이 눈이 수북히 쌓인 무덤 앞에 무릎을 꿇었습니다. 뜨거운 눈물이 볼을 타고 흘러내려 무릎 아래 눈을 녹이기 시작했습니다. 한참 만에 청년은 자리에서 일어나 입고 있던 옷을 하나씩 벗기 시작했습니다.
마침내 그는 알몸이 되었습니다. 청년은 무덤 위에 쌓인 눈을 두 손으로 정성스레 모두 치워냈습니다. 그런 뒤 청년은 자기가 벗은 옷으로 무덤을 덮어가기 시작했습니다. 마치 어머니께 옷을 입혀드리듯 청년은 어머님의 무덤을 모두 자기 옷으로 덮었습니다. 그리고는 무덤 위에 쓰러져 통곡을 합니다. 어머니, 그날 얼마나 추우셨어요. 어머니 사랑 감사드립니다. 어머니 사랑합니다. 오늘은 동강사랑님의 희생적인 사랑이었습니다. 친절이 낳은 선물. 비가 많이 내리는 어느 날, 여러 가구점이 모여있는 거리에서 어떤 할머니가 여기저기 주위를 살피고 있었습니다. 아무도 그 할머니에게 신경을 쓰고 있지 않았는데 한 젊은 가구점 주인이 할머니에게 웃으면서 다가가 웃으면서 말했습니다. 할머니, 이쪽으로 오세요. 비도 많이 내리는데 가게 안으로 들어오세요. 괜찮아요. 난 가구를 사러 온 게 아니라 차를 기다리고 있어요. 할머니가 그의 호의를 정중히 사양했지만 주인은 여전히 웃으며 말했습니다. 물건을 안 사셔도 괜찮습니다. 그냥 편히 앉아서 구경하다가 가세요. 이러지 않아도 되는데 고맙소. 할머니는 가구점 주인의 친절에 고마워하며 안으로 들어가 소파에 편히 앉아 차를 기다렸습니다. 참, 차를 기다린다고 하셨죠, 할머니? 차 번호가 어떻게 되나요? 제가 나가서 확인해 드릴게요.
주인의 물음에 할머니는 그러지 않아도 된다고 몇 번이나 말했지만 주인은 끝내 차 번호를 알아내어 밖으로 나간 후 그 차가 왔는지를 계속 확인해 주었습니다. 그러자 그의 모습을 지켜보고 있던 주위 사람들이 수군거리기 시작했습니다. 저 친구 할 일도 되게 없군. 할 일 없으면 편안하게 낮잠이나 자던가. 그러게 말이야. 가구 팔 생각은 안 하고 처음 보는 할머니 뒤치다꺼리만 하고 있지 않아? 하지만 가구점 주인은 차가 와서 할머니를 태워갈 때까지 친절을 베풀었습니다. 할머니, 안녕히 가세요. 고마웠어요, 젊은이. 그 일이 있은 며칠 후 가구점 주인은 누군가로부터 편지 한 통을 받았습니다. 비 오는 날 저희 어머니께 베풀어 주신 당신의 친절에 감사드립니다. 이제부터 우리 회사에 필요한 가구 일체를 당신에게 의뢰하며 또한 고향인 스코틀랜드에 큰 집을 짓는데 그곳에 필요한 가구도 모두 당신에게 맡기겠습니다. 이 편지는 놀랍게도 당시 철강왕으로 불리던 앤드류 카네기에서 온 편지였습니다. 카네기의 어머니에게 친절을 베풀었던 가구점 주인은 그날 이후 피츠버그에서 가장 성공한 가구점 주인이 되었습니다. 모르는 사람에게 베푸는 친절은 천사에게 베푸는 친절과 같다. 이 세상에 친절보다 더 강한 것은 없다. 한수인. 인간의 위대함을 나타내는 것은 천재적 재능도 영광도 사랑도 아니고 친절한 마음씨다. HDL.
어머니를 찾아뵐 수 있도록 허락해 주십시오. 이순신 장군. 생각컨대 일에는 부득이한 형세가 있는가 하면 정에는 매우 간절한 형편도 있습니다. 간절한 정이 부득이한 일과 만나면 차라리 집안을 잊어야 한다는 대의에는 죄를 얻을지언정 형세가 간혹 부모를 위하는 사사로운 정에 치우치기도 합니다. 제게는 늙은 어머님이 계신데 올해 나이 81입니다. 임진년 초에 다행히 별일 당하지 않고 목숨을 보존하시어 바닷길로 남쪽으로 내려가 순천 지방에 우선 거처를 정하고 사셨습니다. 당신은 저희 모자가 단지 서로 만난다는 것만으로도 다행이라 여겼을 뿐 다른 생각이 없었습니다. 다음해 명나라의 구원군이 진주하여 함께 왜적을 소탕하자 적들은 도망하여 숨었으며 피란 갔던 백성들은 고향으로 돌아가기를 원했습니다. 그러나 간악한 적들은 온갖 핑계를 대며 돌아가지 않고 우리나라 한 구석에 진을 치고 머물고 있으니 만약 저들이 다시 쳐들어온다면 사랑하는 혈육을 굶주린 호랑이에게 던져두는 양상이 되고 맙니다. 그런데도 저들을 얼른 돌려보내지 못하고 오늘에 이르렀나이다. 제가 본래 용연하오나 무거운 소임을 맡아 허술하게 처리할 수 없는 책임이 있고 몸은 자유로이 움직일 수 없는 처지입니다. 부질없이 높은 산에 올라 어머니가 계신 곳을 바라보며 그리워하고 있습니다. 아침에 집을 나간 자식이 돌아오지 않으면 문 밖에 나가 기다리는 것이 부모의 마음입니다. 자식의 얼굴을 못 본 지 새해가 넘었으니 더 말해 무엇 하겠습니까?
얼마 전 집에서 인편으로 편지를 보내왔는데 어머님이 날로 늙은 몸에 병이 깊어가니 여생이 얼마 남지 않은 모양이다. 죽기 전에 내 얼굴을 한 번만이라도 보고 싶구나 라고 하셨습니다. 남이 이런 얘기를 듣더라도 눈물을 흘릴 텐데 하물며 자식인 제 마음은 무슨 말이 더 필요하겠습니까? 어머님의 편지를 본 뒤로는 마음이 산란하여 다른 일에 정신을 쏠 수가 없습니다. 지난 계미년 제가 함경도 건원 권관으로 있을 적에 아버님이 돌아가셨습니다. 급히 천리 먼 길을 달려갔으나 살아계실 때 약한 첩 다려 올리지 못하고 임종조차 지키지 못하여 평생의 동안이 되었습니다. 이제 어머님이 연세가 많아 돌아가실 날이 서산에 걸려 있습니다. 만일 어느 날 어머님이 갑자기 돌아가신다면 저는 또다시 불효자가 될 것이며 어머님은 지하에서도 눈을 감지 못하실 것입니다. 삼가 생각건대 저 섬나라 오랑캐가 화친을 청하는 일은 터무니없어 보입니다. 명나라에서 사신이 내려온 지도 한참인데 바다를 건너 돌아갈 기미는 보이지 않으니 앞으로 닥칠 환란은 지난 날보다 더 심할지 모릅니다. 그러니 이 겨울에 어머님을 찾아뵙고 올 수 있도록 허락해 주십시오. 봄에는 방비를 더욱 철저히 해야 하므로 도저히 진을 떠날 수 없을 듯합니다. 대감께서 제 마음을 헤아리시어 며칠간 말미를 주십시오. 백길로 어머님을 찾아뵈면 늙으신 어머님의 마음에 조금이나마 위로가 될 것입니다. 만일 그 사이 위급한 일이 닥친다면 대감께서 여가를 주신다 해도 제가 감히 나란 일을 그르치게 하겠습니까? 어머님을 그리워하는 당신의 마음 깊이 간직하겠습니다.